엄마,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지요?
응? 북극이야, 북극.
그치, 불 끄러 가야 되지요.
네.
누가 출동해야 되지요?
단도 답지도.
그치, 출동! 일일구 출동!
이, 네.
이건 뭐예요?
대두.
응?
카우.
카?
응.
버스.
어디?
응, 버스 어딨어?
어디 어디? 따뜻이.
짹짹이가 어떻게 노래해요? 짹짹이 그렇게 노래해요?
네.
와, 대단한데. 이건 뭐야? 이거 뭐지? 뭐 하는 거예요, 곰돌이가?
뽀이.
브이 하는 거예요?
네.
하은이가 집에 들어올 때 뭐 누르지요?
어?
하은이가 집에 들어올 때 뭐 하지?
그,
띵동.
팅팅.
띵동, 띵동 하지? 곰이 띵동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은이 뭐라고 했죠? 누구세요? 누구지?
네?
하지.
여기 물 다 떴어.
어, 문이 닫혀서 띵동 하는 거예요.
네?
문이 닫혀서 문 열어주세요 하면서 띵동 하는 거예요. 해보세요, 띵동.
어디 아파?
어, 아빠가 왔어요. 아빠가 뭘 들고 왔지요?
응? 응?
아빠 뭐 들고 왔네?
응?
선물을 들고 왔어요.
선물 더 줄게.
네, 하은이 선물 줄게 하는. 박수는 어떻게 쳐요?
응?
박수는 어떻게 쳐요? <gasps> 그렇.
따따꿍. 응?
뭐야 이거?
또.
칫솔이야?
응.
칫솔 들고 있네. 얘는 뭐예요? 누구예요?
이, 엄마, 이,
어. 그치, 양치하는 거예요. 자기 전에 깜깜해요? 안 깜깜해요?
안 깜깜해요.
안 깜깜하다고요?
응.
여기 깜깜하잖아요.
어째 깜깜해요?
네, 여기 시계예요, 시계.
어이, 어?
시계.
응?
시계는 어떻게 소리 내지요? 그렇지.
이거 뭐야?
이거 시계.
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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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구, 구,
응? 그게 구야? 그거 일인데?
구,
헉, 그게 구야? 어떤 게 구야? 눌러봐.
이거,
그건 삼이야.
이거 펜이야.
응.
이거 아빠가
아빠가 뭐 들고 왔어요?
선물.
선물.
응. 어, 이거 뭐야? 엄마, 이거.
응. 누가 찾아왔어요?
응? 우이.
오리가?
응.
그래서 뭘 눌렀지? 이걸 띵동 눌렀더니 얘가 누구세요?
응?
하은이네 집인가요? 하겠지.
누구지요? 타는데요.
그렇지. 띵동.
똥.
그렇지.
누구지요? 타네요?
응.
누구지요? 나 타네요.
<laughs>
저, 타네요. 여기 타네요.
음, 한번 눌러보세요.
띠똥. 엄마, 여기 띠똥.
응? 누구세요?
누구지요?
나 하은이에요. 어? 이거 누구예요?
응? 아키.
아이스크림이 어딨어요?
여기 아키.
그게 아이스크림이에요?
응.
어, 얜 누구예요?
개구, 개구.
<gasps> 우와, 하은이 개구리 본 적 있어요?
개구.
언제 봤어요?
태기, 태기.
진짜?
응.
엄마 커피 주세요. 엄마 맛있는 모닝커피 주세요.
문이, 또,
네.
친구도,
친구들?
맛있게 커피를 주지요?
네, 커피 주세요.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응?
뜨거워요.
친구야, 건강, 공, 커피 주지요?
네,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뭐야?
아, 뜨거.
어떠?
어.
그것도?
불 껐어?
어떠?
응, 뜨겁잖아.
어떠? 어떠? 다?
줘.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응. 엄마 커피잖아.
어, 뭐야?
빨대.
이거 뭐야? 이거.
아, 빨리 어린이집 가자.
아니야. 이거 뭐야?